뭐 안 넣어주시나? <laughs> 나도 살고 싶은데?
탱커 빠지고 본진 동굴로 가요. 본진 동굴로 가.
본진 동굴로. 아, 좋아.
뭐야?
깼다.
빨리 죽었는데?
3패에 전체 검은색으로 되는 거는 벤시의 분노.
빨리 죽었는데?
아. 저 1등 한 거 같죠?
딱 두 탄 반 걸렸네.
<laughs> 3, 4?
이거 너무 빨리.
아, 일어나면 죽는 거 아니야?
오른쪽, 오른쪽.
아, 결국 3천도 누워서.
씨.
아니.
결국 3천도 누워서.
너무해, 씨. 일어나서 이 영광의 순간을 함께하고 싶었다고. <laughs> 아, 형님 너무.
아, 너무 재밌다.
<laughs>
축하드립니다. <laughs>
3천 찍었네. 축하.
원인은 나은 거 아니야. 아, 어떡해. 원인을 찾아보라는데 원인이 나야. <laughs> 어떻게 해야 돼? 아, 어떡하지 진짜. 집중, 집중. 아, 집중. 아니, 죄송합니다 밖에 할 말이 없어요. <laughs>
어쩐지 나불 안 나오더라.
아, 어쩐지. 아, 전설이, 아, 전설이 괜히 전설이 아닌데. 아니, 이거 왜, 근데 이게 왜 이거 끼고 있었냐? 어제도 이거 끼고 있었나? 아닌데? 웬일이야. 아, 207짜리 이거 어디서 나온 거야? 무에젤라? 어제 마지막에 했던 건가 보다. 웬일이야. 아, 아까 공장님이 그 일반 할 때 뭐 누구누구님 뭐 전설도 없으신데 어쩌고저쩌고 뭐 이러지 않았어? 그래서 아, 아직 전설이 없는 사람도 있구나 이렇게 그냥 혼자 생각을 했거든. 그거 내 얘긴가 봐. 웬일이야. 아, 죄송해요. 아까 게임 접을 뻔했잖아. 요.
잠깐, 잠깐 못 들었어. 나 탱일?
아, 저도 못 들었어요.
딜러가 둘밖에 없으니까 오른쪽 두 명 가시고요. 왼쪽 네.
오른쪽 둘에. 네. <clears throat>
오케이.
밍몽님은 참고로
아니, 밍몽님 왼쪽이야.
딜러가 두
저
딜러가 아니에요.
명밖에 없대.
왼쪽이에요? 예?
<laughs> 밍몽 왼쪽이야.
<laughs>
왼쪽이야.
딜러는 두 명밖에 없으니까 나머지 셋이
아, 나 딜러가 왜 둘이지? 이러고 있었는데.
어.
알겠어. 그렇게 나온다 이거죠? <laughs> 근데 할 말은 없다.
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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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응, 화살표 있으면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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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끄트머리. 제가 마주 볼게요. <laughs> 어? 아이, 미안해. <laughs> 가만히 있을게. 가만히 있을게. 미안해요. 설명하세요. 여기서 이거? 이렇게?
어. 오, 가장 흑마같았어.
<laughs>
<laughs>
워 그런다. 워.
지.
워래요. 워. 워. <laughs>
좀 더럽게 못했어.
나름 쪼를 친 것 같긴 한데. 엄마야. 어? 어. 아. <laughs>
요 앞이야, 요 앞이야. 다시 빨리 가. 어.
아니 여긴 또 왜 떨어져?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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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당신에게 레이저, 도망치세요.
보스 치세요, 여러분. 이동하면서. 아무나 이거 좀, 이건 이것도 좀 주지.
어?
얼마나 해볼게요.
아씨.
계속 딜해봐요.
이라고?
바로 갈게.
어머야. 저만 일로 가고 있었어요? 아니 누가 가길래.
너 님이랑 나였어?
<laughs> 네. 아니 누가 가길래 본진 가는 건 줄 알고. 아니 왜 그렇게 가?
본진을 왜 갔어?
아니 누가 막 달려가길래.
나 징표 대상자라서.
아니 뭐. 그렇구나. 징표 대상자 오른쪽이요, 디모님. 어? 방금 같이 있지 않았어요? 아씨. 금발 봤어요? 이분 유명하신 분이에요? 어? 맞아요? <laughs> 아, 나 또 버스야? 아이, 좋아라.
누군데?
<laughs> 방송 중이세요?
방송이 된다고요? <laughs> 잠깐만, 안 돼. <laughs> 창피해. 가도 되나? <laughs> 감사합니다.
가도 된다고? 또 묻어 가는 거야?
아, 묻어가야지, 어떡해. 아니, 내가 간다 그러지 않았어. <laughs> 저분이 오라 그랬어. 저는 그냥 가만히 있었는데 버스를 태워준다고 막 오라잖아? <laughs> 그럼 어쩔 수 없지. <laughs> 사양을 자꾸 하는 것도 예의에 어긋난다고 배웠습니다.
밍몽님 미안해요. 제가 더 잡아줬어야 되는데 윤실위원님도 그렇고 다음 세근에까지 이번 주 잡고 이제 저거를 가고 싶었는데 판테온을 가고 싶었는데
아닙니다. 아니, <laughs> 무슨 그런. 아니, 눕스한테 할 말이야? 눕스한테 저게 할 말이에요? <laughs> 아니, 왜 사과해?
다음 주엔 더 열심히 준비해서 오세요. 밍몽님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
아,
뭐 하다 보면 나아지겠지.
예, 역산 포탈 탈 준비하시고 기다려봐. 내가 안 걸려서 타세요. 괜찮아, 밍몽님 그럴 수 있어. 도발해요 지금. 상계하고 던유도, 상계하고 던유도, 상계하고 던유도. 가운데 쪽엔 있지 마세요. 이 망마님이네. 망마님 한번 하면 돼. 덧좀 밟지 마시고.
아이고, 어떡해. 아, 씨. 아, 씨.
보라색 해줘야 돼, 보라색.
해골 추방 좀요 이랬는데 뭐, 어떻게 사사게 가겠다, 씨.
아, 괜찮아. 안 터졌잖아. 돌이 안 터졌잖아.
아, 이거 다행이야. 이거 줄진이에요. 얘는 괜찮아. 아니, 그나마 좀 괜찮아.
우선은 서브 잡으려면
얘 이렇게 해서 하면 버들킹이 그거니까. 버들킹이 <laughs> 길마니까. 버들킹으로. <laughs> 버들킹으로 사과하고.
본인이 사과해. <laughs>
<laughs> 에이씨, 야, 덤벼, 이씨. <laughs> 야, 덤벼. 아, 미안해. <laughs> 이씨. 아니, 뭐 이렇게 가까워. <laughs>